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미국 샌디에고 캘리포니아 공대, 그곳에 있는 이 세라치니 박사. 이분은요, 천구백칠십오 년 이탈리아 피렌체라는 도시에 있는 베키오 궁전을 방문하게 됩니다. 자, 베키오 궁전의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런 아주 화려한 곳이었어요. 이곳에는 천오백육십삼 년 당시에 이 지역에서 권력을 장악한 메디치가 출신의 코시모 일 세가요, 자신의 그 전쟁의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벽화를 그리길 원했고, 그래서 건축가이자 화가였던 조르지오 바사리가 그곳에다가 마르시아노 전투라는 벽화를 아주 웅장하게 그려넣었습니다. 자, 그 벽화 사진 살짝 보실게요. 바로 이거예요. 그 베키오 궁전의 벽에 걸려져 있거든요. 근데 벽화라고 하는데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 그림의 내용은 뭐냐? 피렌체 군대가 이 상대를 굉장히 제압하는 뭐 그런 영웅적인 모습이 여기 다분히 들어가 있죠. 아무래도 이 벽화를 그리라고 했던 코시모 일 세의 과시욕이 충분히 반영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 세라치니 박사가 이 그림을 이렇게 유심히 보던 중에 그림 속에서 아주 이상한 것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그게 뭐였냐면 이 그림 속에서 작은 깃발 안에 쓰여진 글씨였어요. 자, 먼저 그림을 보실게요. 이게 그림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그런데 그 깃발, 초록색 깃발에 어떤 글자가 써져 있는 거예요. 어, 뭐라고 써져 있냐? Cerca trova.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Cerca trova. 이 말은 영어로 번역을 해서 한국말로 들어보면 찾아라. 그러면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문구였어요. 아니 근데 이 벽화는 뭐 전투 장면과 관련된 그런 그림이었는데 사실 이 문구는 벽화의 내용과 좀 맞지 않았거든요. 어쩌면 이 그림을 그린 바시리가 남긴 암호 같기도 했고 무슨 신호 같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후에 이 세라치니 박사는 자신의 팀원들과 함께 이 벽화 안에 숨겨진 비밀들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연구가 시작되고 하나씩 밝혀지는 과거의 사건들. 사실 코시모 일 세는 천오백오 년 이 이태리 피렌체에 있는 베키오 궁전에 벽화를 그려달라는 의뢰를 가장 처음 레오나르도 다빈치에게 하게 됐다고 해요.
다빈치는 당시에 그의 인생의 최고의 걸작이었던 최후의 만찬을 완성하고 나서 피렌체로 오게 됐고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코시모 일 세가 당시에 그 라이벌 관계였을 수도 있는 스물아홉 살의 미켈란젤로에게 이 홀의 맞은편의 궁전 벽화를 그려달라는 의뢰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쪽 벽면을 그리고 미켈란젤로가 이쪽 벽면을 그리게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동시간대에 이 유명한 두 화가가 같이 작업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전해진 바에 따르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앙기아리 전투라는 벽화를 그렸고 미켈란젤로는 카나시 전투를 그렸다고 해요. 여기서 잠깐 저희가 그림의 내용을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빈치가 그린 앙기아리 전투는 이 피렌체 공화국이었거든요. 이 공화국과 이탈리아 동맹군이 함께 싸웠고, 그리고 얘가 이제 반대로 밀라노 군에 있어서 둘이 싸움이 나게 된 거예요. 근데 결국엔 피렌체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 피렌체가 승리한 전투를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가 사실 여기다가 이제 투영했던 모습들은 뭐냐면 뽀얀 먼지가 막 나면서 말을 탄 몇 명의 기병만 그리게 된 거예요. 이게 당시 이 지역은요, 교황이 피렌체라는 땅을 자기가 차지하기 위해서 이곳에다가 이제 군대를 막 보내던 그런 시점이었는데, 피렌체가 위협을 느끼니까 돈을 주고 군대를 사오게 됐어요. 그걸 용병이라 그래요. 용병을 사오게 됐는데, 이 용병의 대장이 돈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말만 타고 다니고 막 위협만 주고 실제 전투를 안 하는 거예요. 왜냐? 이 사람들은 혹시나 전쟁에서 자기가 죽으면 돈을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죽으면 안 돼 하는 걸 이론으로 격렬하게 전투는 하지 않고 그냥 전쟁을 질질 끌고만 가는 거죠. 그래서 당시 전투에서 기병 한 명이 이제 사망을 했는데, 그것도 전투를 하다가 죽은 게 아니라 뭐 말에서 떨어져서 사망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빈치가 이 그림에다가 아, 이렇게 용병제도가 이게 제대로 되는 거야 하면서 이 용병제도의 어떤 허구성을 묘사하는 작품을 그렸고, 마침 이 벽화의 반대편에는 미켈란젤로가 용병제도를 지지하는 그런 작품을 그려넣었다고 해요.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으로 추정이 되는 스케치 그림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다빈치가 이제 최후의 만찬 끝내고 이 벽화 작업에 들어가게 되면서 새로운 화풍을 여기다 접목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당대에 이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것을 본 사람들은 와, 역시 다빈치다. 이 그림은 어떤 화가하고도 비교할 수 없다라고 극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술학적으로 보면 아주 아주 보존 가치가 큰 작품인 거죠.
그런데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어쩐 일인지 그 자신이 그리던 벽화를 마지막까지 완성하지 못하고 피렌체를 떠나게 되죠. 그런데 미켈란젤로 역시 반대편 벽화를 완성하지 않고 떠나게 됩니다. 두 작품은 미완성으로 남게 되죠. 근데 당시에 워낙 거장들이 그린 벽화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작품을 감상하러 왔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이 앙기아리 전투가 당대 최고의 걸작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벽화가 그려진 지 오십 년이 지나고 나서 이 베키오 궁전 홀을 또 다른 화가이자 건축가인 조르지오 바사리가 와서 리모델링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지금 있는 이 홀, 이 거대한 홀을 조금 더 확장 작업을 했고 여러 가지 건축적으로 이제 조금 이제 재건을 하게 돼요. 그쵸? 그러면서 문제는 뭐냐면 이 코시모 일 세가 그에게 야, 벽화 미완성이잖아. 이거 다시 그려! 했던 거예요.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이 있던 자리에 자신의 작품인, 그러니까 현재 자신의 작품인 이 마르시아노 전투를 거기다 그려넣게 된 거죠. 그럼 무슨 얘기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빈치가 어떤 사람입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어, 미술에 대해 관심이 없어도 모나리자는 알고 있잖아요. 바로 모나리자를 그리는 그 사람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인데 현재까지 정말 최고의 화가로 알려지고 있는데 사실 그가 꽤 오랜 동안 일생을 살았어요. 하지만 그가 남긴 완성 작품은 약 이십 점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미완성이라도 그의 작품은 지금까지 엄청난 가치가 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아니 근데 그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새로운 화풍까지 접목시켜서 그린 앙기아리 전투! 이거, 이거 이렇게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그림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사실 이 그림은 다빈치의 원본을 루벤스라는 화가가 봐서 모사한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실제의 다빈치의 그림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재의 사람들은 다빈치의 그림에 관심이 더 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다시 등장하는 바로 우리의 박사님, 세라치니 박사님이 연구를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가 생각을 했어요. 바사리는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평소에 존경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벽화에다가 대작을 그려놨는데 그걸 그냥 싹 다 지워버리고 자신의 벽화를 그렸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았을 거라는 가설하에 결국엔 새 벽화를 그린 바사리가 다빈치의 벽화 위에 그리지 않았고 이 위에 새로운 벽을 세웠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또 이 깃발 있었잖아요. 아까 있었던 이 깃발. 이 깃발의 문구의 그 뒷부분에는 조그만한 공기 틈까지 남겨둔 사실이 레이저 탐사를 통해서 확인됐다고 주장해요. 그러니까 바사리 벽화가 앞에 지금 우리한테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안쪽에 조그만한 벽을 남겨두고 다빈치의 그림이 뒤에 있는 거죠. 그렇다면 바사리가 후대의 사람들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을 발견하길 바라면서 이런 암호를 만들어둔 걸까요? 세라치니 박사가 이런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할 수 있기까지는 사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가 처음에 발견을 하고 나서 계속 연구를 해오다가 이천십일 년이 돼서야 이제 탐사팀이 이탈리아 정부의 허가를 받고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후원을 받아서 레이저, 레이더, 자외선, 적외선 카메라를 다 동원해서 이 벽과 주변 방들을 샅샅이 측량을 하게 되죠. 자, 그때 당시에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가 이렇게 탐사팀과 같이 가가지고 그림의 이곳 저곳을 조사를 하면서 분명 이 뒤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이 있다고 주장을 한 거예요. 지금 이 벽화에다가 이렇게 드릴을 뚫고 있는 장면을 여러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이탈리아 정부의 그 승인 하에 최대한 손상을 입히지 않고 드릴로 구멍을 아주 조심히 여섯 개의 구멍을 뚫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구멍에다가 내시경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벽면을 보게 된 거죠. 그 결과 벽화 뒷면에는 약 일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의 공간이 숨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벽면이 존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교수가 그 벽, 그러니까 지금 벽화 뒷면에 샘플을 조금 채취를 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왔어요. 자, 분명히 샘플이 있다는 건 뒤에 무슨 그림이 있는 건 맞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샘플 성분을 봤더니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즐겨 쓰던 그 염료와 동일한 성분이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염료는 다빈치가 모나리자나 세례 요한을 그렸을 때 사용된 염료와 동일한 거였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다빈치는 완성된 작품이 몇 개 없어요. 그리고 사실 전 세계에서 다빈치의 작품이라 그러면 다 유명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빈치의 작품을 볼 수 있는 걸까요? 하지만 여기에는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여기가 그 장소예요, 여러분.
일단 그 이탈리아에 있는 유적 보존단체인 노스트라가 어, 이건 안 됩니다. 아, 그렇게 하다가 앞에 있는 바사리의 작품을 훼손할 위험이 있잖아요. 하면서 이 탐색 작업을 반대하는 청원을 내게 되죠. 그리고 이 청원에는 세계 각국의 미술학자들이 동참을 하게 돼요. 게다가 문제는 또 있어요. 아직 이 벽 뒤에 있는 그림이 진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것인지 백 퍼센트 확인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염료만 같을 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백 퍼센트 레오나르도 다빈치 걸 확인하기 위해선 이 바사리의 그림이 훼손되어야 되죠. 그런데 만약에 확인을 했는데 다빈치 게 아니야. 그러면 이건 괜한 작업을 한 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설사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다빈치의 그림이 뒤에 있다고 한들 얘가 사백오십 년 동안이나 제대로 빛 한 번 못 보고 완전히 습기 속에 방치됐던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온전하리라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분명 바사리의 작품도 어, 미술학적으로 의미가 큰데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것도 확실하지도 않고 게다가 어떤 상태일지도 모르는 작품을 우리가 보기 위해서 앞에 작품을 훼손해야 할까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작품을 향한 전 세계 미술계의 관심은 뜨겁습니다. 우리가 다빈치의 앙기아리 전투의 그림을 볼 수 있는 날이 오게 될까요? 토요미스테리 다음 편은 아래의 영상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뵐게요.